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내용은요, 단순하지만 베이스 기타가 더 어택'있게 나오게 하는 방법입니다. 설명해 드리기 전에 한번 음악을 한번 들어볼게요. 네, 이거는 가상악기로 작업을 한 게 아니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저하고 함께 늙어가고 있는 어, 코르그의 Triton Rack으로만 작업을 했습니다. 가상악기하고 달라서 음, 이런 외장악기는 따로 녹음을 받아줘야 돼요. 좀 불편하긴 한데 어, 제가 느끼기엔 사운드에 있어서 오는 더 이점이 더 많기 때문에, 그리고 가상악기보단 작업하기 더 편해요, 제 입장에서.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하는데 여러분들은 편하신 대로 작업하시면 됩니다. 말이 좀 길어졌고요. 자, 그러면 일단 여기 있는 베이스 기타를 이제 꺼놓고 가상악기 로딩을 해볼 거예요. 우리의 큐베이스에서 너무너무나 팔방미인 있죠. HALion Sonic을 클릭을 하고요. 음, All 선택한 다음에 베이스, 아이구야. 자, 베이스 보면 핑거 베이스가 있어요. 여기 핑거 베이스라고 있죠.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네, 베이스 기타 소리가 잘 나오죠. 자, 악기 로딩은 됐고요. 음, 우리가 요 채널, 이 채널이 지금 베이스 기타 채널이거든요. 어떻게 하면 되죠? 여기에서 클릭을 하고 HALion Sonic, 네, 선택. 그리고 지금 채널이 삼 번으로 돼 있지만 일 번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들어볼까요? 네, 뭔가 이상하죠? 왜 그러냐면 어, 악기마다 다 뭐죠? 그 옥타브가 좀 악기마다 표현하는 그 어떤 기본 음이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항상 외장악기에서 작업하던 거를 이렇게 HALion Sonic으로 옮기다 보면 한 옥타브 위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제가 Command A를 누르고요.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화살표 밑으로 가면 옥타브가 내려갑니다. 네, 이제 정상적인 소리가 나오죠. 네, 요렇게 작업을 해놨는데요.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자, 조금 더 크게 한번 보시게요.
어, 지금 제가 말씀해드리고 싶은 건 요 이제 info line에 있는 end 값이에요. 보통 요렇게 각자의 노트를 선택을 해보면요. 자, 여기 보세요. 제가 어, 화살표 오른쪽 방향으로 이동을 하면 미디 노트를 읽게 되거든요. 보면 그리드가 다 end 값이 다 좀 다르게 돼 있죠. 네. 자, 확대를 해서 보면요. 요렇게 보이시죠? 다 각자 노트마다 다 이어져 있지 않고요. 조금씩 끊어져 있습니다. 근데 더 음, 이렇게 짧게 해주셔도 돼요. 베이스 기타의 특성상 어, 일렉트릭 기타처럼 쳐서 오는 게 아니라 손가락으로 이렇게 밀면서 어택을 만들어내거든요. 그만큼 멈춰지는 시간이 분명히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내용이 나와요. 음, 초보자분들이 왜 실수를 하냐면요. 보통 우리가 녹음을 하면 quantize를 한단 말이에요. 자, 단축키는 Q죠. 거기다가 어, 어디 있더라? 제가 단축키 지정을 해놨는데, 자, 저 따라오세요. 여기 Advanced Quantize 보면 Quantize End라고 있죠. Event End. 저는 이거를 단축키로 해놨어요. Shift Q로 해놨는데요. 자, 제가 Shift Q를 누르니까 지금 보이시게 보실 수, 아이고 아이고 말이 꼬인다. Shift Q로 누르니까 어때요? 한번 눌러볼게요. 지금 end가 그리드에 딱 안 떨어지잖아요. 그런데 Shift Q를 누르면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Command A를 누르고 제가 Shift Q를 누를게요. 자, 보셨나요? 다시 한번 봐볼게요. 제가 Shift Q를 누르면 어, 이 미디 노트의 end 값이 끝, 끝이 요 그리드에 맞게 됩니다. 자, 보셨죠? 여러분들 해보시면 알 거예요. 자, 그런데 대부분 이렇게 자, 요즘은 작업을 쉽고 빠르게 하는 게 유행이더라고요. 그래서 quantize도 빨리빨리 마치고 어, quantize end도 이렇게 빨리빨리 맞춰버립니다. 그것이 편하기도 하고 어, 작업에 있어서 속도는 더 빠를 수는 있지만 음악적인 맛은 확실히 떨어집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세요. 자, 그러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어떠세요? 힘이 있게 나오는 것 같나요? 자, 볼륨을 조금만 줄일게요. 자, 들어보겠습니다.
네, 들리시기에는 어? 이거 뭐 잘 나오는 거 아니야? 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이 꼼, 꼼수라고 그러죠. 음, 비법이기도 하고요. 저는 여기서 요 quantize end 값을 줄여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스냅을 끄고 나서 Command A를 한 다음에 H zoom in을 누르시고요. 요 지점을 살짝 이렇게 뒤로 아주 조금만 옮겨주시면 됩니다. 이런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제 마우스를 따라오시면 요 end, info line의 end에 가서 이렇게 마우스 휠로 내리시면 그리드가 움직입니다. 확인해 볼까요? 이렇게 이만큼 빠져 있죠. 자, 그러면 자, 우리가 그리드를 지금 어, end 값을 좀 당겼잖아요. 한번 들어볼게요. 어떤 느낌인지. 네, 다시 quantize end를 해서 뒤를 붙여볼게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다시 컨트롤 Z를 눌러서 end 값을 조금 짧게 해놓은 거예요. 어떠세요? 저는 차이가 분명히 느껴집니다. 미디 노트가 어, 영 지점에, 그러니까 끝까지 가서 다시 영 지점에서 시작하는 거랑 미디가, 미디 노트가 중간에 살짝 멈추고 다시 출발할 때 어택이 확실히 나오거든요. 이게 이렇게 해놓는 것이 어, 실제적인 베이스 기타 연주하는 방법과 거의 흡사합니다. 그러면 end를 조금 더 해볼게요. 내려볼게요. 한 백칠십까지 가볼까요? 한 번 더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quantize end를 해볼게요. Command Q를 누르고 다시 갑니다. 느껴지시나요? 저는 느껴집니다. 아, 여러분들 느끼셔야 되는데 어쩔지 모르겠네요. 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음, 이게 베이스 기타 소리가 중간에 살짝 끊어지면서 그 소리가 빠지잖아요. 그러면서 새로운 음으로 나올 때 더 어택 있게 들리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굳이 velocity를 뭘 올리지 않아도 우리가 작업을 할 때 이렇게 베이스 기타는 특히 이런 duration, 이 길이를 잘 맞춰 주셔야 돼요. 어, 조금은 번거롭고 귀찮기도 하지만 이렇게 어, 미디 노트의 엔드 값을 내가 스스로 잘 표현할 수 있는 기회와 능력을 만드신다면 편곡이 훨씬 더 맛있어집니다. 누가 들어도 어, 편곡이 진짜 좋은데 맛있는데 그런 소리를 들으실 거예요. 네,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어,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나 늘 질문으로 남겨주시고요. 조금 더 빠르게 어, 영상을 더 짧은 시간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노력을 좀 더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